어제 좀 그런 얘기 드렸던 것 같아요. 예, 시간 가는 게 이렇게 무섭다. 우리 분발하자. 어, 여러분이나 저나, 저는 저대로 뭐 공부 오래 해왔더라도 뭐, 예, 뭐, 뭐 끝이 있는 공부가 아니고, 예, 본인이 그 간 데까지, 한 데까지는 본인이, 예, 올바르게만 했으면은 본인이, 예, 어, 내 걸로 가져가는 거라. 예. 아니, 인품의 성장이, 예, 영성이 닦인 부분이 어디로 가겠어요? 다음 생에 윤회가 있다고 상정한다면은 가지고 갈 거고, 예. 없다 하더라도 열심히 닦은 게, 내 영혼을 선하게 한 게, 저승이 있다고 해서 저승에 간다고 해서 열심히 살아온 사람한테 뭐 어떻게 해코지를 하겠습니까? 어차피 이롭기 때문에, 이, 이, 이러나 저러나 이롭기 때문에 수행을 해두시는 것은, 네, 그리고 선을 행하고 악을 멀리하는 것은 여러분, 예, 살아생전에 정신건강에도 이롭고, 어, 그, 그, 뭐야, 영계가 있다 하더라도 영계에 가서도, 예, 모든 성자들이 선을 하고 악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나는 그렇게 살아왔다 하면은 당당하잖아요. 당당해서 좋고, 예. 저는 당연히, 어, 어떤 영계도 있고 전생도 그, 우리 전생이 있었으면은 이번 생도 있고 내생, 내생도 있다. 앞으로 올 생도 있다고 보지만은 그게 다, 다 모든 이에게 자명한 얘기는 아니니까, 전생을 또 본 사람과 경험을 한 사람과 수행을 아무리 해봐도 이건 전생이 없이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계속 안, 안 이어지면은 육은 사라지더라도 영혼이 안 이어지면 이건 이게 이 게임의 룰상, 아, 여러분들 게임을 해봐도 <laughs> 그러잖아요. 게임하다 죽을 때마다 여러분들 어떤 롤플레잉을, 롤플레이, 플레잉 게임을 한다 할 때 죽을 때마다 초기화 된다. 네. 모든 닦았던 게 그때 뭐, 어, 어떤 그 전투를 하고 몹을 잡고 이렇게, 예, 몬스터를 잡고 해서 내가 아이템이나 이런 걸 뭐 일부는 흘릴 수 있어도 죽을 때 다 초기화 돼버린다. 그러면 누가 그 게임을 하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태어날 때 어떤 그 상황을 보니까 좀 달라요. 태어날 때 모두가 그 동일한 출발선상에 태어나서 한 게임으로 한 판을 그 모든 판을 끝낸다. 어, 우리 그, 그 이후에는 그걸로, 그걸로 그 나를 결정짓고, 예, 내 사업까지 모두 다 좌우한다. 이런다면은 <laughs> 뭐 한생 그걸 어떻게 산들 뭔 상관이 있겠습니까? 어차피 한 판으로 끝나는데 뭐. 예. 근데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태어나는 사람들 봐봤더니 뭔가 다 레벨이 다른 것 같다. 집안 말고요. 집안 말고 아이들 그, 그 아무것도 안 닦았는데도 어떤 거 더 어른 같은 애가 있고 더 남을 챙기는 애가 있고 지만 아는 애가 있고, 예. 근데 지만 아는 애가 내 자녀라면 더 주의, 그, 예, 요 주의로 보고 이렇게 굉장히 그, 예, 그 뭡니까? 예, 이 전두엽을 개발해 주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예. 안, 그 사이코패스로 안 흐르게 조심해야겠죠. 그렇지만은 분명히 아이를 키워보시면은 아무리 사랑스러운 자녀라 하더라도 분명히 다를 겁니다. 예, 자녀를 몇, 한 서너 낳아보면은 분명히 더 나은 애가 있고 영성이 더 나은 애가 있고 더 못한 애가 있어요. 그러면 닦은 정도를 가지고 온다는 게 이미 그 눈에 드러나잖아요. 닦은 정도를. 근데 이번 판이 첫 판인데, 모두가 첫 판인데 어떻게 수준이 달라요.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닦은 걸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오는구나. 이걸 확인해서 내가 이렇게 여러 사람을 관찰해봐도 이러하고, 예. 또 그 이후의 모습, 우리는 이미 한 사십, 오십 대니까 그 이후의 모습을 관찰해봐도 분명히 이건 다르다. 뭐, 예. 그냥 똑같은 출발선상에서 시작하는 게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시면은, 예. 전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죠. 예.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온다고 봅니다. 예.